안녕하세요. 미담 한의원입니다. 오늘은 손발 저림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해요. 한의학에서는 손발 저림을 기혈순환의 장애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몸속의 기운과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고 막히면 손발의 저림, 지림, 찌릿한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손발 저림을 다음에 네 가지 원인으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로는 기혈허약입니다. 몸의 기운과 혈액이 부족해 말초까지 충분히 공급되지 않는 상태로 자주 피로하고 창백한 얼굴, 어지럼증이 동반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어혈조체로 인함입니다. 혈액이 탁하고 끈적해져 흐름이 막힌 상태로 신경까지 영양 공급이 잘 안되어 손과 발의 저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손과 발의 저림이 심하고 국소적으로 통증이 있을 수 있으며 피부색이 어둡고 탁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풍한습비입니다. 찬 기운과 습기가 경락을 막아 기혈순환이 방해된 상태로 찬바람을 쐬거나 습한 날씨에 증상이 악화되고 몸이 무겁고 뻐근하다면 풍한습비로 인한 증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은 담습조체로 인함입니다. 체내 습담이 축적되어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상태로 손발의 저림뿐만 아니라 몸이 무겁고 뻐근하며 자주 붓고 저린 증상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개인의 상태에 한약을 처방합니다. 첫째로 기혈허약형의 경우 보중익기탕 또는 십전대보탕을 처방합니다. 주요 약재로는 황기, 인삼, 백출, 당귀, 숙지황 등이 들어가며 부족한 기혈을 보충하고 손발까지 원활히 기혈이 흐르도록 돕습니다. 둘째로 어혈조체형의 경우에는 혈부축어탕 또는 도홍사물탕을 처방합니다. 주요 약재로는 도인, 홍화, 당귀, 천궁 등이 들어가며 혈액의 정체를 풀어주어 순환을 촉진하고 저림을 완화시켜줍니다. 세 번째로 풍한 습비형의 경우 독활기생탕 또는 오적산을 처방합니다. 주요 약재로는 독활, 강활, 계지, 방풍, 우슬 등이 들어가며 찬 기운과 습기를 제거하여 경락을 풀어줍니다. 네 번째로는 담습조체형으로 이진탕 또는 반하백출천마탕이 처방됩니다. 주요 약재로는 반하, 진피, 복령, 백출 등이 들어가며 습담을 배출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손과 발의 저림을 치료하는 한의학적 방법으로는 침치료도 있습니다. 침치료는 경락을 소통시키고 기혈을 원활하게 하여 손발 저림을 빠르게 개선해줍니다. 손 저림에는 합곡, 곡지, 내관과 같은 혈자리에 침을 놓고 발 저림에는 족삼리, 삼음교, 태충과 같은 혈자리에 침을 놓습니다. 특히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로 인한 손발 저림에는 경추 및 요추 주변의 협척혈을 추가로 사용하여 효과를 높입니다. 뜸 치료는 몸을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찬 기운과 습기를 몰아냅니다. 손발이 차면서 저린 사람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관원, 기해, 족삼리, 용천 등에 놓으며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정도 꾸준히 시행하면 몸의 기혈순환이 좋아집니다.
생활습관 관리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적절한 운동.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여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둘째, 체온 관리. 찬 음식을 피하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며 몸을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셋째, 영양 섭취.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혈관과 신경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한의학 치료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치료합니다. 개인 체질과 상태에 맞춰 맞춤형 처방을 하여 부작용이 적고 전신 건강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의학적으로 손발 저림은 치료가 잘 되는 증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증상이 오래되기 전에 빨리 진료를 받아 정확한 원인을 찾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한의학적 치료로 꾸준히 관리하면 건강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